안녕하세요, 채프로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여기는 지금 개상만 남아있는 봉장이고, 단상은 그때 말씀드렸다시피 다 다른 봉장으로 옮겨서 키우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는 개상이 한 40통 정도 있고 지금 3단 올려놨고, 원래는 봄꿀을 며칠 전에 아니면 뭐 지금 정도에 떴어야 하는 건데 잡꿀이 안 들어오더라고요. 원래 야생화꿀이 어느 정도 들어온 상태에서 채밀을 하고 이렇게 하는데 봄꿀을 그래서 안 뜨고 봄꿀이랑 여름꿀 그냥 합쳐서 한 방에 뜨려고 하고 있습니다. 또 웃긴 게 잡화꿀, 그러니까 야생화꿀은 하나도 안 들어오는데 밤꿀은 또 이상하게 열흘 이상 일찍 펴가지고 지금 벌써 밤꿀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밤꽃 향기가 벌써 납니다. 이번 벌써 밤꽃이 엄청 폈죠. 이게 너무 빨리 펴서 생각보다. 오랜만에 그래서 한번 꿀이 지금 어떤 상태인가 한번 열어보려고 합니다. 지금 여기 보통 3단까지만 하는데 얘는 지금 4단을 올려놨습니다. 왜냐면 여기 벌이 그래도 좀 많고 여기는 벌이 좀 없고 해서 4단은 지금 꿀이 많은 거 올려놨는데 뭉게는 많이 없습니다. 지금 꿀이 많이 안 들었어. 아, 냄새. 냄새 장난 아니야. 꿀이 생각보다 많지 않고 근데 이렇게 밀랍이 확 몰아 올라붙어야 되는데 꿀이 지금 상태가 이런데 꿀이 지금 없네. 거의 바짝 말랐습니다. 지금 원래 이렇게 근데 물꿀은 아니죠. 확실히 오래돼서 한 달이나 됐기 때문에 상태는 좋은데 양이 너무 적습니다. 양이 많아야 이게 어떻게 되냐면 와, 이게 이렇게 돼야 되는데, 어머 씨, 이렇게 돼야 되는데 지금 이런 거는 4단은 사실 거의 이렇다 보시면 되고, 아, 이것도 지금 물개는 적고 아무튼 뭐 대충 이런 상태입니다. 꿀의 상태는 당연히 좋을 텐데 벌이 많이 없어서 거의 빈소비만 남았던 곳인데 빈소비만 남겨놓고 다 4층으로 올렸거든요. 지금 꿀이 들어야 되는데 잡화꿀이 꽉 들어야 되는데 하나도 없습니다. 이거는 진짜 최근에 들어온 밤꿀인 것 같고 꿀이 <laughs> 없다. 꿀이 다 어디 갔을까? 없네. 좀 있을 줄 알았는데. 얘들은 조금 낫긴 한데. 와, 하나도 없네. 뭐지? 꿀이 여기 꽉 있었는데 뭐 다 뽑아 먹었나? 뭐지? 이거 밑에서 꿀이 많아서 뽑아 올려놓은 건데 꿀이 하나도 없네. 뭐지? 왜 그럴까? 여기는 이제 꿀이 좀 들어오긴 들었는데 모르겠다. 농산물 같은 경우에는 매년 이제 농사가 잘 되면 가격이 떨어지고 농사가 안 되면 가격이 오르고 뭐 이런 게 굉장히 유동적인데, 특히 올해 같은 경우에는 마늘이 농사가 잘 안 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엄청 비싸질 예정일 것 같은데, 꿀 같은 경우에는 지금 거의 뭐 제가 알기로 거의 한 10년째 가격이 크게 변화가 없어서 올해나 뭐 2, 3년 전같이 꿀이 안 나오는 해 꿀값이 뭐 올랐다 뭐 이런 건 없잖아요. 꿀은 사실 안 먹어도 그만인 그런 기호식품이라 그런 게 좀 있습니다. 꿀값이 비싸지면 뭐 우리는 좋겠지만 또 소비자들은 아무튼 꿀 가격은 그대로인데 뭐 자재값이나 설탕값이나 이런 거는 설탕값은 솔직히 거의 막 두세 배 올랐고 두 배 올랐어, 두 배. 5년 전에 비해서 딱 두 배 올랐습니다. 100%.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게 쉽지 않습니다. 올해는 야생화꿀이 전멸이라 또 그러네, 쉽지 않네. 채밀 때 뵙겠습니다. 뿅.